자, 음, <clears throat> 뭐 참인 거는 P고 거짓인 건 Q고, 조건 참인지 거짓인지 모르는 거 있잖아요. 그죠? 기역 얘네는 홀, X가 홀수인데 줘봐야 알지. 그죠? 이런 거는 조건 맞죠? 이거는 R. 이거는 R이고요. 음. 근데 니은 보세요. 여기 봐. X제곱이 구이면 X는 삼이다. 야, 제곱해서 구 되는 X는 뭐 있어? 여기는 삼도 있고 여기는 마이너스도 있, 삼도 있는 거야. 여기는 두 개고 여기는 한 개잖아. <laughs> 얘가 더 많잖아, 이렇게. 그러니까 얘가 이렇게 들어가야지 참이 되는 거죠. 그죠? 따라서 이거는 말이 안 되죠. 이거는 Q죠, Q. Q. X가 백보다 큰지 작은지 그거는 모르니까 이거는 역시 R 맞고. 육의 양의 약수? 육의 약수 못 구해? 일, 육, 이, 삼 몇 개야? 네 개지 어떻게 세 개야? 그죠? 그러니까 이건 뭐다? Q죠, Q. 거짓이죠? 그리고 이제 모든 실수, 여기다가 어떤 실수를 여기다 갖다 넣어도 다, 어, 제곱하면 X가 나오죠. 이렇게 되는 건 이건 맞는 거죠. 그죠? 어, P 맞고. 또 어떤 실수든지 여기다 넣으면 영보다 작을 수는 없어요. 그죠? 요 뒤에, 뒤에 이가 있잖아. 그죠? 그러니까 Q 맞고. 또 이거는 A도 영, B도 영이라 해야 되고 여기도 A도 영, B도 영이죠. 어, 이거는 잘 파악하셨네요. 그래서 이거는 P가 되고. 자, 그래서 P가 몇 개냐? P가 하나, 두 개야, 두 개, 네 개가 아니고. 그 다음에 Q는 하나, 둘, 세 개네요. Q는 세 개. R은 두 개 맞습니다. 응? 그래서 사에서 삼을 빼면 일이 되겠습니다.